많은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 서울. 스마트한 도시 안에 서울이 있다. 복지, 생활, 문화, 전 분야에 선보이는 최첨단 아이티 기술로 더 빨라지고 더 새로워진 서울을 발견할 수 있다. 시민이 행복하고 세계가 사랑하는 스마트 경제 리딩 도시 서울. 서울 시민 일상생활 전 분야에 흐르고 있는 대한민국의 아이티 기술. 아이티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한 도시 안에 서울이 있다.
저는 서울시청 정보화기획단에서 그 우리 시의 스마트폰 관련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도창구 팀장입니다. 음, 그 인프라는 최강인 거는 임에는 틀림이 없고요. 그리고 아이티 자체가 하나의 그 커다란 상품이잖아요. 브랜드이고, 이렇게 또 쉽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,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그 거의 서울이 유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우리 시에서 지금 그 개발한 거, 직접적으로 개발한 거, 그리고 관리하고 있는 그 애플리케이션은 총 삼십사 종이 되고요. 그 저희가 그 지금 한 십만 건이 넘어갔다고 하면 애플리케이션은 그 성공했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서울 교통이라고 해서 그, 그 한 백만 건이 넘은 걸로 저희들이 파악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시민들이 제안할 수 있는, 누구든지 제안할 수 있는 천만상상 오아시스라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두수선 찾기라고 재밌는 앱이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성들이 힐을 신고 갈 때 망가졌었을 때 구두수선 위치에 대해서 그 제공을 하고 있고요. 소방 사이렌이라고 해서 일일구라고 해서 있는데, 이제 그 소방 재난과 관련돼 가지고 관련되는 앱이 뭐 있습니다.
네, 그 서울에서 지금 가장 활성화되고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앱은 아이투어 서울이라는, 서울이라는 그 앱인데요. 그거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한테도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고 그리고 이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재미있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 편리한 정보들이 많이 있, 포함되어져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맛집, 뭐 숙박, 뭐 그리고 이제 가볼 만한 그런 관광지들이 포함이 되어져 있어서요. 네. 일단 그 서울 트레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산책로 아니면 그 공원로 그런데 그 도보 여행 전문가들이 추천한 그 백열 곳 정도에 대해서 저희들이 앱을 구성을 해서 지금 제공 중에 있고요. 지피에스가 내장이 돼 있어서 그 길에 대해서 그 안내를 해주기도 하고요. 업로드도 가능하고 그리고 추천할 수도 있어서 그 뭐 했던 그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정보를 보고 이렇게 혼자만이 하는 거였었는데 지금은 함께 참여하고 그리고 다른 분들한테 알려줄 수도 있는 그런 기능들이 포함되어져 있는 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서울 안전지킴이 앱은 그 모바일 안전 서비스의 한 부분이고요. 예를 들면 네. 그 얼마 전에, 물론 적용은 안 했지만 얼마 전에 남산 일 호 터널에서 그 자동차 화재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. 그런 상황을 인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입구, 입구와 출구 쪽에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접근자들한테 강제로 푸시 메일 문자를 전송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그거를 보고 지금 이제 화재가 발생이 돼서 교통이 혼잡하고 차량 이용이 불가능하니까 다른 우회도로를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전파하는 경우도 있고요. 또한 이제 그 풍수해라든지 그 홍수 아니면 폭설 그런 게 발생을 했었을 때 그런 거를 이제 사진을 찍고 그런 현장을 이제 촬영을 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신고를 하시게 되면 곧바로 이제 그 해당 부서에서 현장 출동을 하고 확인을 하고 그에 대해서 조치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지난 오월 달에 저희가 이제 성수동에 그 서울 앱개발센터라고 해서요. 그걸 개소를 해서 지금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. 한 달에 평균 그 육십 명 정도를 지금 교육을 하고 있고요. 지난달까지 그 창업은 두 명이 했습니다. 사업을 마치게 되면, 완료를 하게 되면 그 스토어에 등록하는 걸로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서울시 에스엔에스 한 곳에만 사진을 올려도 에 따른 맞춤형 홈페이지를 볼 수 있어 저소득층, 장애인 등 정보 소외계층의
그 지난 칠월 달에 그 천오백만 대가 넘었습니다. 스마트폰 보급이. 그거는 이제 작년 연말에 칠백만 대 정도가 됐었거든요. 그게 이제 거의 이제 배가 증가를 한 거죠. 그런 추세라고 하면 금년도에도 한 이천만 대 정도를 예측을 했는데 뭐 한 이천오백만 대 정도까지도 보급이 될 거라고 하고, 이천십사 년도 정도 되면 대부분이 다 스마트폰을 보유하고 있다. 그리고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분들은 다 대부분 갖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우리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그 세계 전자정부 도시평가에서 사 회 연속 일 위를 하였고요. 그 스마트 서울 이공일오는 그 우리 서울시의 그 정보화 기본계획입니다.
이천십오 년 서울에 살고 있는 시민들의 일상은 어떨까요?
그리고 이천십오 년도까지 행정, 복지, 산업, 경제 등의 아이티씨 서비스를 그 본격 접목 추진할 계획입니다.
서울의 모든 것이 스마트해졌습니다. 그렇다면 이천십오 년 스마트 서울. 모두가 꿈꾸는 살고 싶은 도시란.
이천십오 년도 서울의 모습은 세계에서 스마트 기술을 가장 잘 쓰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.
어느새 많은 사람들에게 일상이 되어버린 스마트 기술. 사람들 손에 저마다 익숙해진 대한민국 스마트 기술은 현재 세계적으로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. 스마트 기술을 벗삼아 똑똑한 스마트 서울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이다.